겸손하심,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하심, 바로 그것을 주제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따라합시다. 겸손하심. 우리 예수님이 겸손하셨던 그 성품을 빌립보서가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교회 생활을 하면서도 서로 겸손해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가르침, 빌립보 2장 3, 4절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교회를 설립한 바울은 성도들이 그 신앙이 성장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을 본받아서 무슨 일을 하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면서 자기 일만 열심히 돌아보지 말고 다른 사람의 일도 돌아보아서 도와주는 이와 같은 생활을 하게 되면은 바울 마음이 크게 기뻐하겠다 이 말입니다. 내 마음이 참 기쁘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기쁨이요 예수님의 기쁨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기 위해서 무슨 일을 하든지 허영과 다툼으로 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고 서로 돌아보아 도와주는 이와 같은 생활을 본받아야 된다. 이것이 바로 바울의 가르침이요, 사순절을 맞이한 저와 여러분이 첫째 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제목이 되겠습니다. 겸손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을 한번 읽어봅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6절만 읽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그랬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라. 닭이 알을 품으면은 병아리가 깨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꽉 품으면은 우리 안에 예수의 형상이 이루어지고 예수님의 그 겸손한 마음이 내 생활에 배어 들어오게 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겸손해야 되겠는데 우리 예수님의 그 겸손의 특징 세 가지를 우리가 살펴본다면 첫째는 자기를 비우신 그리스도입니다. 자기를 비우신 그리스도. 이 비운다는 말이 참 의미가 깊습니다.
비운다는 말을 가장 쉽게 사용하는 사람들이 정치인들입니다. 나는 비웠다, 비웠다 그러는데 비우기는 뭘 비워? 욕심이 가득하게 차 있는데 뭘 비워? 비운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러면 예수님은 자기를 비웠다 그랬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자기를 비웠다. 뭘 비웠느냐? 자기의 근본을 비운 겁니다. 근본을 비웠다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 예수님의 근본은 하나님의 본체라 그랬어요. 예수님의 근본이 하나님 본체입니다. 드라마나 영화나 이를 볼 때에 상대방을 낮추어서 말할 때 이 근본 없는 자식 이런 식으로 이제 욕하지요. 근본 없다 이 말은 가문이 형편없고 배운 것도 없고 뿌리도 없고 잡초 같은 인간이라 이와 같이 하대하는 욕입니다. 근본이 없대. 우리 예수님의 근본은 뭐냐? 하나님의 본체입니다. 누가 자기 근본을 따지면서 나 전주이씨요. 전주이씨는 조선 왕조의 왕가의 성씨입니다. 그렇죠? 나는 경주김씨요. 나 밀양박씨야. 그래서 김씨, 박씨, 이씨 다 자존심이 세지요. 근본이 양반이다, 이런 식으로 따지기도 이제 하지요. 그런데 아무리 따져본들 예수님의 근본은 하나님의 본체. 하나님의 본체보다 더 높은 집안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본체보다 근본이 더 고귀한 근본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자기의 근본을 비우는 거예요. 그 비웠다는 건 뭐냐? 그 근본대로 대접받을 생각조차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본 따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야, 너 근본이 뭐냐? 이런 식으로 따지는 거 없어요. 우리 예수님은 근본이 하나님의 본체라도 자기의 근본을 주장하거나 그 근본을 가지고 받을 대접을 받거나 대우를 받을 생각조차도 하지 않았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바로 비운다는 뜻입니다. 비운다 비운다 그래놓고 안 비우고 다른 사람한테 돈 받아먹고 그래서 공천해주고, 그게 뭐 비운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진짜 자기의 본체를 비우셨습니다. 지위와 권세와 명예와 힘 다 비웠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지셨다 그랬어요. 철저하게 비우고 종의 형체를 가지신 우리 예수님.
우리 예수님께서 비우는 마음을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는데 그게 바로 겸손이라는 겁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의 영성을 배우고 싶고 예수님의 겸손의 영성이 최고라고 하는 걸 알면서도 참 잘 안 되는 게 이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은 한국 사람들의 풍토병 같은 게 있어요. 한국 사람의 이 풍토병과 같은 것이 바로 무엇이냐? 그건 바로 유교적 질서의식이라는 것이죠. 유교적 질서의식. 그래, 유교에서는 참 질서를 많이 따집니다. 특별히 삼강오륜 중에서 삼강. 삼강이 뭡니까? 왕과 신하. 왕과 신하가 있으면은 왕이 뿌리다 이 말이죠. 왕이 근본이라는 겁니다. 또 결혼한 남녀 부부는 남편이 그 아내의 우두머리라 이 말입니다. 강이다. 강이라는 건 뿌리, 근본을 말합니다. 그리고 자식과 그 아버지 관계, 바로 그거는 아버지가 근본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앞에 꼼짝 못하고 남편한테 꼼짝 못하고 왕 앞에 신하는 꼼짝 못해야만이 그것이 질서인 것입니다. 아멘 하셨습니까? 그러니까 남편이 되고 아버지가 되고 또 왕이 되면은 야, 정말 참 뭐 살만하지요. 대우받고 대접받고 높임받고, 이와 같은 그 상하 질서 의식이 우리 한국 사람들 마음에는 풍토병과 같이 DNA 속에 유전되어 내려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이 질서 의식 때문에 굉장히 따져요. 근본을 따지고 지위를 따지고 성씨를 따지고 남녀를 따지고 자기 지위를 따지고 재산 정도를 따지고 학벌을 따지고 고향을 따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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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별하고 차별하고, 이것이 우리 한국의 풍토병입니다. 이런 풍토 속에 살고 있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예수님의 겸손이 위대하다는 걸 알면서도 정작 자기 자신은 비우기가 너무너무 힘든 것이 사실이다 이거죠. 목사 세계도 똑같습니다. 목사들도 만나면 목사 세계가 똑같아요. 누구를 사회를 하느냐, 누구가 설교를 하느냐, 누가 축도를 하느냐, 막 예배 순서 짜는 것도요 얼마나 골치 아픈지 모릅니다.
질서의식. 그래 또 뭐 자리 배치만 조금 잘못해도 그냥 화가 나고 시험 들어가지고 팽 하고 가버리고 밴데이 속 같은. 참 창피하지만 우리 목사들도 어김없이 한국의 풍토병을 그대로 앓고 있습니다. 사람이 나빠서가 아니라 우리 한국의 풍토 자체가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예배 드릴 때도 여러분 지금 앉아있는 자리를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평소에 내가 앉는 자리에 다른 사람 앉으면 벌써 기분이 어떻습니까? 편치 못하죠. 이게 다 질서의식인 겁니다. 한국인의 풍토병입니다. 그냥 나를 몰라줘? 그걸 자기를 알아줘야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갖다가 다 비우는 것이 바로 겸손이다 하는 것입니다. 좀 이해가 되십니까? 아, 비운다, 비우는 것이 참 좋다, 비워야 된다는 걸 알면서도 참 잘 안 되시죠? 저도 참 어렵습니다. 고참인데 제가 또 뭐 회장인데 저는 쏙 빼고 뭐 다른 사람이 낼름 올라가고 이러면은 기분 되게 나빠요. 그러면 어쩔 수 없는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 내 속에 내가 너무나 많아가지고 다른 사람을 편안하게 못 해준다는 거예요. 피곤하고 지친 어린 새가 날아와서 좀 쉬고 싶어도 이놈의 양 바람만 불면 가시가 찔러 찔러 해가지고 어린 새가 피를 흘리면서 내빼버린다. 그런 가시나무 숲과 같은 이 교만한 마음, 자기로 가득 찬 이 마음 가지고 누구를 영접할 수가 있겠느냐. 어떤 사람을 주께로 인도할 수가 있겠느냐. 그 가시밭 같은 마음 가지고 어떻게 가정이 행복할 수가 있겠느냐 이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사순절을 맞이해서 오늘 우리들은 정말 예수의 겸손을 배워야 된다. 그리스도의 겸손을 본받아야 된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참 불렀던 그 노래 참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은 내 속에 내가 너무나 많다는 거지. 내 안에 내가 너무나 많아. 내 안에 주님이 가득하셔야 되는데, 내 안에 성령이 가득하셔야 되는데, 내가 너무나 살아가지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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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지위, 내 명예, 내 권세, 고참 순서, 내 직분이 뭔데, 뭐 이런 것이 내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찔러버려, 쫓아버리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있을까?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예수님이 자기를 비우신 것처럼 우리도 자기를 비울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우리 예수님의 겸손은 사람과 같이 되신 그리스도. 사람과 같이 됐다는 것이 예수의 겸손입니다. 사람과 같이 되었어요. 빌립보 2장 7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그래서 8절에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났다 그랬어요. 사람과 같이 되는 겁니다. 같이 되는 거예요. 같이 되는 마음, 같이 되는 마음, 이것이 겸손이라는 거죠. 나는 너하고 달라. 나는 너보다 높아. 나는 너보다 존귀해. 그래서 항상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가지고 자기가 위에 있다고 하는 걸 느껴야만이 마음이 편하다 이거예요. 그게 바로 교만이라는 거지. 그 바로 오만한 마음이에요. 거만한 마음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사람과 같이 됐다. 사람과 같이 됐다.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하나님이 사람이 되으셨어요. 말씀이 육신이 됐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하나님의 거룩한 독생자, 근본이 하나님 본체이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 거하신다는 것이 바로 산다는 겁니다. 우리하고 같이 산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성육신, 인카네이션이라는 말로 표현합니다. 성육신이요. 성자는 이룰 성자예요. 육신은 사람을 가리킵니다. 사람을 이루셨다. 사람이 되셨다. 잠깐 사람의 모양으로 보이고 펑 하고 사라진 게 아니고 사람과 같이 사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선교가 무엇이냐 이렇게 나올 때에 진정한 선교는 그 현지에 가가지고 현지 사람하고 같이 살고 현지 사람하고 같은 밥 먹고 현지 사람하고 같은 옷을 입고 현지 사람하고 같이 사는 것, 그것이 선교라는 거지.
해외 선교사, 미국 선교사님이 한국에 와가지고 동양 사람을 낮추어 보고 업신여기고 천하게 보고 자기들은 좀 더 고고하게 자기들의 문화 속에만 그렇게 산다 그러면 선교 안 됩니다. 너는 너대로, 우리는 우리대로. 그건 선교가 안 돼요. 그러나 해외에서 우리 한국에 선교하러 오신 분이 한복도 즐겨 입고 우리가 먹는 된장찌개도 같이 먹고 우리하고 똑같이 된장에 고추 찍어 먹고 이런 식으로 같이 이렇게 살고 같은 말을 이제 해서 서로가 통하고 그러면은 선교가 되는 거예요. 전도가 되는 거죠. 그래, 하나님의 전도는 사람이 되셔서 사람하고 같이 살았다는 거죠. 사람이 울어본 것을 주님도 울어봤고, 사람이 당하는 고난을 주님 당해보시고, 배신당하고 슬퍼하는 마음 주님 겪어보시고, 가장 고통스러운 십자가에 못 박혀서 6시간 동안 조롱과 그리고 비웃음 그리고 채찍에 맞고 피 흘리며 죽어가신 분이 예수님이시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겸손이라는 것이죠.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인간들을 쓸어버릴 수 있는 능력과 세력을 갖고 계셔도 그거 다 참고, 그거 다 참고 사람과 같이 되셔서 사람으로 사시고 사람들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 분이 예수님이다. 그분이 그리스도다. 사람과 같이 되신 그리스도, 아기로 출생하신 우리 예수님, 어린 시절을 보내셨던 우리 예수님. 그러므로 우리 인간이 성장하는 과정 예수님 다 겪으셨어요. 피곤하면 피곤한 대로 주무셨던 우리 예수님이시요. 이와 같이 우리 예수님은 사람과 같이 되셨다. 남과 다르지 않았다. 같이 되었다, 이 말은 다른 사람하고 잘 어울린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남과 잘 어울려요. 왜? 같이 살고 같이 됐으니까. 오늘 우리들은 너무 외톨이로 살면 안 됩니다. 다른 사람하고 어울리지 못하고 그냥 외톨이만 돼 있는, 자기 동굴 속에만 숨어가지고 내다보는 이러한 태도는 겸손이 아닙니다. 또 하나의 교만이랄까요? 에고이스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그와 같이 혼자 고고한 척도 한 적이 없고 숨어가지고 사람하고 상대도 하지 않고 염불만 하듯이 기도만 하고 계셨던 예수님은 아닙니다. 함께 먹고 함께 자고 이렇게 사셨던 우리 예수님이죠. 이게 바로 겸손이죠. 너무 다른 사람하고 좀 다르게 살려고 하지 마시고 다 어울려서 살아야 이것이 겸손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본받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자기를 낮추신 그리스도. 빌립보 2장 8절을 읽어봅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자기를 비우고 남과 같이 되고 그 다음에는 자기를 낮추셨다는 거죠. 가장 낮아지신 우리 예수님, 가장 높으신 그 자리에서 사람이 되셨다는 것은 가장 낮게 내려오셨지요. 언덕배기 있다가 내려오면 조금 내려온 겁니다. 그렇죠? 북한산에 있다가 내려온 사람은 해발 837m에서 내려왔어요. 백두산에서 내려온 사람은 2777m에서 내려왔어요. 에베레스트에서 내려온 사람은 해발 8000m에서 내려온 거예요. 그럼 예수님은 하늘 보좌에서 <laughs> 내려오셨어요. 가장 많이 내려오셨죠. 가장 낮아지신 우리 예수님, 종과 같이, 그냥 종과 같이 낮아졌다 그랬어요. 그래서 종은 주인이 죽으라면 죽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이 죽으라고 하니까 죽겠습니다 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을 맞이하셨어요. 하나님의 뜻이 죽는 거니까 제가 죽겠습니다 하고 순종하고 복종한 마음이 자기를 낮추신 그리스도의 모습이다. 이와 같이 서로가 낮아지면, 내가 낮아지면 상대방은 높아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겸손이 무엇이냐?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것이 겸손이라는 겁니다. 낮아졌으니까, 내가 낮아졌으니까 누구든지 나보다는 높다 하고 생각하는 것이 겸손이라는 거죠. 나보다도 잘한다, 나보다도 더 훌륭한 점이 있다. 그래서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것이 겸손이라는 거죠. 사람 귀하게 여기는 것이 겸손이라는 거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이 마음이 그리스도의 마음이라. 그래서 빌립보서 2장 3, 4절을 다시 읽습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낮아지지 않고는 겸손할 수가 없고, 낮아지지 않고는 남을 낮게 여길 수가 없고, 낮아지지 않고는 서로가 돌아봐 줄 수가 없다 이 말이죠. 돌아봐 준다는 게 바로 서비스하는 거예요. 서비스하는 겁니다. 내가 낮아져야 서비스가 가능한 거예요. 그러므로 자기를 낮추신 그리스도의 마음, 어느 정도까지 낮아졌느냐? 죽기까지. 죽기까지. 죽도록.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이시다. 그 결과 빌립보 2장 9절에서 11절을 읽어보면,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겸손한 자를 하나님은 높여주시는 거죠. 겸손하셨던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가장 높여주셔서 모든 무릎을 꿇게 하셨다. 예수님 앞에 모든 입이 예수님을 시인하게 했다는 거죠. 만왕의 왕으로. 자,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는 저와 여러분에게 귀한 모범을 보여주시고 본받으라고 하셨습니다. 나를 본받으라고 하신 우리 예수님. 사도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 같이 여러분들은 나를 본받으시오, 이렇게 편지를 쓸 수 있었던 것은 철저하게 바울 자신이 그리스도를 본받는 생활을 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오늘 우리가 생각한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하면서 예수님의 이 겸손한 마음, 이 겸손한 태도가 우리의 생활 속에 그대로 적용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밤에 우리들은 사순절을 맞이하여 특별 저녁 기도회를 열었습니다. 오늘 첫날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하심을 상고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자기도 모르게 우리 한국인의 풍토 속에서 교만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 자기를 비울 줄 알게 하여 주옵시고, 남과 같이 어울리게 하여 주옵시고, 낮아지게 하여 주셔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죽기까지 하나님께 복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